안녕하세요. 여행 크리에이터 한박입니다. 충청북도에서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와 펜싱의 대중화를 위해서 펜싱 체험 프로그램을 열었는데요. 프로그램 참여를 위해서 남매쌍둥이와 함께 충북 스포츠센터에 왔습니다. 평소에 관심이 있어도 주변에서 쉽게 배울 수 없는 펜싱에 대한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교육 대상은 초중고등학생으로 오전 오후 나누어서 교육이 진행됐는데요. 남매 쌍둥이는 오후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이곳은 충북 스포츠센터인데요. 주변에는 종합경기장, 야구장, 실내체육관이 보였습니다. 펜싱 훈련장은 충북 스포츠센터 1층에 있었는데요. 출입구 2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가는 동안 프로그램 참여 안내글이 곳곳에 있어서 펜싱 훈련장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펜싱 훈련장 앞에는 각종 운동기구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운동기구를 이것저것 만져보며 펜싱 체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시간이 되어 펜싱 체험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는데요. 교육 진행은 박민태 코치님과 충청북도 펜싱팀이 함께했습니다. 전체 내용은 펜싱의 역사와 장비 소개, 그리고 펜싱팀의 시범이 있었고, 이후에 본격적인 펜싱 동작의 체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기본적인 펜싱을 배우기 전에 준비운동으로 몸풀기를 하고 펜싱 훈련장을 여러 바퀴를 달렸는데요. 참여 학생 모두 즐거운 모습으로 훈련장을 신나게 달리고 있네요. 모든 준비운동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펜싱을 배웠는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를 하나 둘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포즈가 멋지네요. 칼이 닿으면 삐 소리가 나는 신체 보호 장비를 착용한 후에 실제 게임까지 체험을 했는데요. 참여자 모두 신중하게 게임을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즐겁게 펜싱하는 모습을 보니 펜싱을 배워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펜싱 체험교실을 알아봤는데요. 어떤가요? 아이들이 처음에는 어리둥절한 모습이었는데 기본 교육을 받고 즐겁게 펜싱하는 모습을 보니 생활체육으로 펜싱을 배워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되게 생각보다 룰이 쉬운 게임이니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처럼 재미있었어요. 네, 제가 오늘도 충주에서 왔는데 그만큼 열정이 많기 때문에 여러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딱 어려웠던 거는 제가 평소에 배웠던 다른 운동이랑 자세 같은 게 많이 달라서 몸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자세가 좀 어려웠는데 배우고 나서 친구랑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더 재미있게 했어요.